안녕하세요, 연이TV입니다. 손상된 모발, 탄력 잃은 머릿결이 고민이시라면 손상모에 맞서는 대표 에센스 쏘헤어 모로코 아르간 오일을 한번 써보세요. 쏘헤어 모로코 아르간 오일은 에코서트사에 인정받은 유기농 아르곤 오일만을 사용하며 열매를 태양광에 의한 자연 건조시켜 인공열을 가하지 않았어요. 열을 가하지 않고 냉압착식으로 추출된 아르간 오일만을 사용하여 아르간 오일의 영양이 그대로 유지되는 제품입니다. 모로코에서 재배 생산된 아르간 오일의 가공 과정을 프랑스의 전문 업체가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겨우 1% 미만의 아르간 오일이 들어있는 다른 제품과는 달리 고농축 아르간 오일 에센스로 아르간 오일이 5.6%나 들어있다고 해요. 그리고 아르간 오일 외에도 호호바씨 오일, 포도씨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 아보카도 오일, 올리브 오일 같이 손상된 헤어 개선에 도움을 주는 자연 성분이 더해져 있어 손상된 케어에 더 탁월한 제품이에요. 유해성 논란 성분 및 피부첩보 안정성 검사를 받았으며 피부첩보에 의해 안정성 평가, 인체 적용 테스트 후 저자극 제품으로 판단받아 더 믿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아이가 꼭 머리 감은 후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생활 중에 건조함을 느끼거나 윤기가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전혀 끈적임이 없어요. 향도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네요. 제 머릿결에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머리가 엉망인데 발라볼게요. 머리가 바르기 전보다 윤기가 느껴지시나요? 향이 너무, 너무 좋다. 아침에 머리 감고 해봤어요. 먼저 젖은 머리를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적당량 덜어낸 오일을 쓸어내리듯 모발 끝을 중심으로 골고루 발라주세요. 헤어드라이기로 모발을 건조시킨 후 한 번 더 결대로 발라주세요. 처음 푸석거리던 머리와는 달리 윤기가 반짝반짝 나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제일 좋았던 건 오일이 손에 하나도 안 묻고 머리에 다 흡수되었어요. 매일매일 미용실 다녀온 것처럼 실크보다 더 부드러운 머릿결을 원하시면 쏘헤어 모로코 아르간 오일을 한번 써보세요.